10월 15일 톱스타들이 서울 포시즌스 광화문에서 열린 W코리아가 주최한 유방암 인식 캠페인 자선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RM, 제이홉, 뷔는 방탄소년단 대표로 참석해 각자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가을룩을 선보였다. W코리아가 연말 계획을 묻자 RM은 컴백 준비에 바쁘다. 재킷 촬영, 뮤직비디오 촬영, 안무 연습이 있고 사실 내일 안무 연습도 있다고 답했다. 이어 방탄소년단 리더는 내년 3월을 기대해달라고 덧붙여 오랫동안 기다려온 완전체 컴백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또한 참조, BTS의 Spring Day는 롤링스톤의 21세기 최고의 노래 250곡 목록에서 37위를 차지했습니다.